주건물 근처에 움직임이 없다. 다른 곳부터 가보는 게 좋겠어. 논들이 눈치챘다. 기도빈이 유지하고 발각되지 마라. 조심해. 근처에 동료가 있다. 동클리시트 맘. 컴퓨터 오리지. 보이지 않는다. 정신 바짝 차려.

كيف الوضع مع الاستجوابات؟ لسه <applause> ناطرين المجموعة الأولى يريدون خبر 아직 포로들이 있어. 안 보인다. 알아서 진행하도록 정면에 e r 탑이다 o i n g to t 시 e other.

확인했다 하드류가 아니다 상태 확인해 <laughs> 가족을 배신하지 필요을 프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다 바르코프가 하드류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갚아주는 건 당장 교회로 가법 <laughs> 얼마나 버틸지 모른다 제발 두고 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 여기서 구해 주세요. 돌아와요. 어서요. 죽기 싫어요. 돈들이 절 죽일 거예요. 가지 마세요. 두고 가지 마세요. 구해 주세요. 하나 잡히니. 하나 잡으니. تقريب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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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خبرني <تضحكي> تقريبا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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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아서, 지 행하 도록 곧 교회다 보안을 강화하는 건 추가 정찰병이 그쪽으로 향했다 도로가 교회에 있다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잡았대

차이 어디 있나? 단기를 내리면 전기를끊을수 있다. 어찌 개적이다. 뒤에 무장 일만 달이다 뭐하니? 저함이 보이지 않는다 저거 바짝 <laughs> 차려

이노래 다시 빨리 다보다고연구실은 어디야? 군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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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어디리지 말하란 말이야! 빨리 말해! 이놈들이 네 방구기를 만든 걸 알고 있어. 어디 있나? 이놈들이 네 만든 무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? 방구실은 어? 어디야? 바로 국비 위치를 풀었는지 확인해. 가위 벌집을 건드렸다. 이런데 미 늦었다. 포르는 3층, 4호 하나만 되는고 있다! 그게 유일한 정보군... 저 건물 꼭대기... 거기서 만난다... 이런! 이 늦었다! 포르는 3층, 4호 하나만 되는고 있다! 이동한다. <laughs>

ما راح بعيد احلى ايه ما راح بعيد شو هاد خواني شو عم يصير 3층으로 이동한다 사격주의 내가 위에 있다 문 열어 뭐뭐 할게 사격 중지 4호 5일 승포 빨리 프라이스 망치야 당신들이 죽였어 여기 없어 저쪽은 그 있잖아 놈을 보호하려고? 아니 널 데려간다 빨리 잠깐 난 저기 아래야 가스 만드는 곳을 알아 위치를 안다고 이거 화학공장인걸 예. 그래. 거기를 공격할 거야 우린 같은 편이야, 프라이스! 이렇게는 아니야! 그러니까 도와줘! 제발, 내 동생을 도와줘! 뭐지? 어뒤야다 그, 그, 나가는 길을 알아! 으악! 쪽 터널! 개간다! 순순히 따라와! 으악! 안 열려? 가! 문 열어, 빨리! 으악! 하드르 아주 제대로 들었잖아. 온다.

ほぼ一緒だ 검문을 통과한다! 서둘러! 안으로! 교회증을 피해!